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입니다. 오늘 대형 대한민국 <laughs> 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대한민국 대표 대형 세단 중 하나인데 바로 기아의 K nine입니다. 이 차량 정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배기량은 삼천팔백 씨씨, 연료는 휘발유, 그리고 미션은 자동 팔 단 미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구동 방식 자체는 후륜 구동의 차량이고요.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경정비도 정말 깨끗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제가 요걸 다 외우지 못해서 요것만 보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엔진오일, 부동액 당연히 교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션 주요 부품 수리까지 끝난 차량, 로커암, 가스켓 헤드, 헤드 가스켓, 엔진 블록, 오일팬, 점화 플러그, 코일벨트, 워터펌프, 댐퍼 풀리까지 에이에스가 마무리된 정말 에이에스 걱정에서 크게 벗어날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준비한 차량 공식 등급은 기아 K nine 삼 점 팔 이그제큐티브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경정비도 잘 되어 있고요. 차량 외관 자체도 검정색이라 군데군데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크게 지저분하지 않고 깨끗하게 준비된 차량인데요. 일단 차량의 스펙은 십오 년형 모델, 그리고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성능상 단순 교체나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혹시 제가 오늘 준비해드린 차량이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매일 저녁 좋은 차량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어차피 다들 아시는 디자인이겠지만 외관 한번 살펴보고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 디자인은 다들 아실 거니까 제가 크게 부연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확실히 대한민국 대표 대형 세단답게 외관만 보더라도 어떤 차량인지 금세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본네트 쪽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검정색 차량이라 군데군데 약간의 돌튐은 있지만 크게 지저분한 느낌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그릴인데요. 그릴 부분도 훼손도 없고 차량 옵션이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간 차량답게 이렇게 전방에 레이더와 카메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around view가 들어간 모델이라 이제 사이드 미러에도 다 카메라가 있고 후방, 후방에도 카메라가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큼지막한데요. 별다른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전면부 알아보셨는데요. 측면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큰 훼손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어, 일단 검정색 바디라 스크래치 부분이 조금은 취약하지만 그래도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아쉽게도 앞쪽 휠에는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보여지긴 합니다. 살짝 아쉽고 십구 인치 휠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뭐 앞도어나 뒷도어, 문콕이나 이런 거 크게 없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뒤 휀다 부분 마찬가지로 뭐 특이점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뒤쪽 휠도 아쉽게도 주차 스크래치 역시나 보입니다. 살짝 아쉬운 부분이고, 어, 후면부 타이어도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이 타이어도 소모품이긴 하지만 굉장히 비싼 소모품에 속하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때 꼭 트레이드 양 체크하시고 차량의 이제 타이어 연식까지도 봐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후면부로 넘어가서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디자인 부분이야 다들 워낙 유명한 차량이니까 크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트렁크 lid 부분이나 범퍼 부분 큰 훼손이나 뭐 보이지 않고, 근데 약간의 검정색 차량답게 잔 스크래치 정도는 보여지긴 합니다. 살짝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후면부 옵션, 후방 센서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 공간 진짜 뭐 골프 치러 다닐 때 이 차 타고 많이 다니시잖아요. 굉장히 넉넉한 공간에 골프백을 한 세네 개 정도 넣어도 어느 정도 남을 만한 공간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후면부도 뭐 약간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잔 스크래치는 있지만 크게 보면 지저분하다거나 이런 느낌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반대쪽 측면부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는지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반대쪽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한데요. 어, 진짜 검정색 차량이라도 그렇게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도어 쪽이나 이런 데도 훼손 없이 깔끔한 상태지만 아쉽게도 이쪽 휠에도 스크래치는 있어요. 크롬 휠에 약간 스크래치 조금 다소 지저분해 보이긴 합니다. 살짝 아쉬운 부분이고, 어, 앞도어 뒷도어 역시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고, 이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은 이 사이드 미러를 항상 유의 깊게 보셔야 돼요. 이게 이제 문제가 돼서 교체를 하게 되면 이 around view 카메라 때문에 굉장히 비싼데 이 차량은 그런 특이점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 본네트, 범퍼 간에 단차 및 단색 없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지만 역시나 앞쪽 휠에도 주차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옵션 정말 풍부한 K nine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외판에는 큰 기스는 없지만 휠 부분에는 모두 휠기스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살짝 아쉬운데 사실 휠 복원 부분이 그렇게 큰 비용이 들어가는 부품은 아니에요. 약 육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면 깨끗하게 이제 복원 처리가 가능한데 요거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럼 실내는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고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도 디자인 부분은 워낙 다들 아실 테니까 제가 크게 설명을 안 드릴 건데, 일단은 실내 시트나 이런 부분이 사용감이 크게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 대시보드나 이런 우드들도 파손이나 특이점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옵션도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과 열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시트에서 진동이 오는 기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뭐 메모리가 있으니까 전동 시트도 있고 작동도 잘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전동 접이식 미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토 윈도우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차량에도 한번 탑승을 해볼 건데요. 일단 확실히 K9 차량답게 전체적으로 다 널찍널찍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옵션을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를 껐다 켤 수 있는 버튼, 자동 세차나 이런 거 하실 때 울리게 되면 이런 걸 끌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아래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껐다가 켰다 할 수 있는 버튼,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핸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에는 다소 작게 보이겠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 시인성 굉장히 좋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넘어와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유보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 혹시 모를 방전 때문에 선은 빼놨습니다. 그 아래로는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문을 다 열어놓고 있어서 약간 좀 다르게 보이는 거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공조기도 날이 더워서 저희가 틀어놓고 있는데 시원한 바람 잘 나와줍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준비가 되어 있고 전동 뭐 햇빛 가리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근데 파노라마형이라서 굉장히 큼지막한 썬루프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뭐 레일에서 잡소리도 없고 특이점 없이 잘 닫혀주고 마찬가지로 한번 열어볼게요. 여는 것까지도 특이점 없이 잘 열립니다. 이렇게 일열, 아 참, 그리고 싸제로 이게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측후방에서 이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을 싸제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근데 민감도가 진짜 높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제가 추가 설명드리고, 어, 이렇게 일 열 옵션하고 상태 한번 봤는데요. 이 열로 한번 넘어가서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로 이동을 했고요. 이 열 부분도 시트나 이런 데도 큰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제 뭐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은 워낙 대형 세단이니까 당연히 넓을 수밖에 없고요. 앉았을 때도 굉장히 편안하고 머리 공간 역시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후석도 마찬가지로 시트 조절이 이런 식으로 이제 후석에서 이제 전면부 시트 조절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 전동 햇빛 가리개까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작동도 현재 굉장히 잘해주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차량 딱 안에서 봤을 때 확실히 대형차다 보니까 진짜 굉장히 편안함 이런 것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조수석 walk-in 시스템이라 그래서 운전석에서 조수석 뭐 시트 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작동도 굉장히 잘 되네요. 그리고 후석도 마찬가지로 뭐 오토 윈도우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네, 햇빛 가리기가 이쪽에는 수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만 은근히 썬팅이 얇은 차량들 이런 게 있으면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이렇게 이 열 상태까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시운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시운전 한번 하면서 총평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네, 확실히 승차감에 진짜 최적화된 차량답게 운전할 때도 진짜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그리고 이제 경정비가 거의 마무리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차량을 운전해 보면 아, 차 컨디션이 진짜 좋구나, 이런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외관에서는 다소 미흡한 휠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있었지만 진짜 차량 컨디션만 놓고 보자면 제가 리뷰했던 그 어떤 K9 차량보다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이제 차량만 인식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물, 사람까지 인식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전에서도 조금 더 유의할 수 있을 그런 차량입니다. 뭐 출력도 굉장히 좋고요. 브레이크도 당연히 잘 들고, 뭐 핸들을 꺾었을 때 뭐 이럴 때도 뭐 이제 잡소리도 나지 않고 하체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도 없고 전체적으로 컨디션 진짜 훌륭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K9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좋은 차량으로 항상 준비해 놓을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